우리는 여러 사건을 기억한다. 박상도 아들 퇴직금 판결, 김건희 1심 판결, 김예성 1심 판결, 나경원 빠루 판결, 그리고 7만 쪽을 3일 만에 정독했다는 기적 같은 판결. 한편에서는 버스기사 800원 횡령 유죄, 초코파이 1,020원 유죄 판결. 과연 우연일까, 구조일까, 아니면 유전무죄, 무전유죄일까? 사법부는 외부의 견제가 거의 없다. 사실상 유일한 견제는 법관 탄핵소추이다. 그마저도 판단은 헌법재판소에서 한다. 독주하는 기관은 결국 스스로를 통제하지 못한다. 지금 검찰 권력 구조가 재편되는 이 시점에 사법부 역시 투명성의 시험대 위에 올라야 한다고 본다. 대한민국 헌법 제109조 재판의 심리와 판결은 공개한다. 그 투명성의 시작은 헌법 제109조에 의거해 판결문의 전면 공개부터이지 않을까? 사법개혁은 정치적 보복이 아니라 투명성에서 시작되어야 한다고 본다.